쟤네 세웠어요, 바위에.
네.
핑으로 가능하세요? 핑으로?
여기요.
한 대 더 오다 가요. 많이 세워요. 빠질게요. 빠지실 분 빠지세요.
예, 빠지세요.
지금 양각이에요. 마자님 바로 타세요.
벙커님,
터지셨구나.
제가 봐드릴게요. 돌 아래는 제가 봐드릴게요.
아,
네.
그냥 가시죠. 그냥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네.
돌 아래 하나 기절.
와, 이건 안 좋다, 안 좋다.
소리 나는데? 저기 싸운다.
우리
뭐야?
오우, 막 차 불나고 난리 났네요.
거기 박으면 안 돼요. 박으면 안 돼요.
다리 건너편인 것 같은데?
아니, 저기.
아, 오케이.
있네, 있네.
아유, 뭐야, 좀 뭔가 아쉽다.
그만 굴러가.
각이.
하나, 아, 지금 안 나오죠, 각이.
이게 떼주세요.
네.
집에서 쏘는 거 아니죠?
네, 집 아니에요. 저기 지금 다리 쪽에 팔차 두 개.
네. 제가 각 걸릴 테니까. 딴다, 이거. 잠시만요. 뭐야?
두 명 있어요.
죽은 것 같은데요?
뭐야?
죽었네요, 죽었어.
누가 터뜨린 거야?
한 명 남아있어요, 아직.
거기에요?
이쪽에, 이쪽에. 파란핑.
아, 뭐야. 파란 핑이 어디예요? 아, 제가 잡은 거구나.
파란핑.
자, 잡았어요.
오케이.
쟤네는 누구한테 얻어맞게. 와, 이거 뭔가
저 멀리 뛰는 거 같은데. <laughs> 그냥 저도 죽긴 하겠다만.
훨씬 더 높이 쏴야 되네. 일로도 안 뛰어와, 심지어. 세상에.
네.
가야 되네.
반대로 뛰고 있어.
저희 끝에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기 자리 먹는 거는 안 되니까.
네.
강 건너오는 애들 많을 것 같아요.
이스.
오, 잡으셨.
기절. 근데 안 보여. 어디 갔냐?
두셔도 죽을 거예요.
아, 맞네.
자기장 아니니까. 여기 제 생각엔 물 쪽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가시는 길에.
네, 맞아요.
네.
언덕과 물 두 가지 다 봐야 되는데
예, 예.
그러니까 저기 보급 떨어져서 저쪽도 지금 애들 모여있을 거예요.
100% 올라오긴 올라오네.
저기 있다, 지금. 왼쪽. 두 명. 150. 세 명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헤엄치는 거는 안 보고 올라오는 것만. 쟤네가 결국 저희한테 해가 되긴 하겠네요. 얼로 가자.
왔다.
다리 밑으로 내려가는데?
내려왔어요.
왔다, 여기 help help 240.
오른쪽. 둘, 둘, 둘. 한 명 더. Nice, nice. Nice, nice. 잡았다, 이거.
오케이.
들어가세요, 이제.
여기 딱 여기까지 걸치거든요.
오케이.
얘네가 S2랑 언덕 위만
다리,
네, 조금 천천히, 천천히 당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제 생각. 저는 사실 Y자 나무를 저한테 주시면은 저는 편한데.
언덕 위가 되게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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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네.
데스트리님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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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컷.
나이스.
데스트리님, 지금 345방향의 돌 뒤에.
네네, 확인. 네네네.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<laughs>
저기 파코님, 아니, 크챠비 좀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저도
돌 뒤에 저기도 있어요.
네, 바로 보인다.
푸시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 네. 나이스.
크챠비 소리가 한 명 더 났어요, 그쪽에.
요거만 잡으시면 이기실 것 같아요.
대충 너희가 올라올지 알겠다. 근데 나무가 너무 얇아. 저거.
어차피 얘네 다 평지예요. 나무까지 붙었다.
입니다. 나이스.
나이스.
돌까지 가시죠.
네.
위에 하나 더. 둘. 쟤네 잡으면 끝이다. 저 둘 잡으면 끝.
하나 기절.
저 푸시할게요.
차비님 푸시하셔도, 네, 푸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끝.
나이스.
나이스요.